졸업 후 1년 넘게 일자리를 구하지 못한 청년 비중이 지난해보다 늘었습니다. 통계청이 발표한 최근 자료에 따르면 청년 고용지표는 대부분 악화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. 2025년 5월 기준 청년층 취업자는 368만 2천 명으로 전년보다 15만 명 줄었습니다. 1년 이상 미취업 상태인 청년은 56만 5천 명으로 전체 미취업자 중 46.6%를 차지했습니다. 청년층 경제활동 참가율은 49.5%, 고용률은 46.2%로 전년보다 각각 0.8%, 0.7% 하락했는데요. 취업시험 준비나 별다른 활동 없이 시간을 보내는 청년도 늘었습니다. 청년들이 졸업 후 첫 직장을 얻기까지 걸린 시간은 평균 11.3개월이었습니다. 하지만 첫 직장에서의 평균 근속기간은 1년 6.4개월에 불과했습니다. 퇴직 사유 1위는 근로여건 불만족이었는데요. 첫 일자리가 가장 많았던 업종은 숙박 음식점업이었고 첫 월급은 200만 원에서 300만 원 사이가 가장 많았습니다. 청년 고용시장이 좁아지고 일자리의 질에 대한 불만도 여전한 가운데 단순한 취업률 이상의 정책적 접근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.